네, 그래서 13강에 6번에 나오는 어휘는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 어려운 내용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거 기억나나요? 그러니까 구체적인 상황에 대한 묘사가 나온 다음에 일반화시키는 문장에 빈칸이 뚫려 있다. 그런 게 거의 한 빈칸 추론의 한 90%라고 얘기했었죠. 그쵸? 기억나요? 기억나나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3학년이잖아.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어볼 만큼 풀어봤잖아요. 그죠? 그쵸? 그래서 여기 보시면 cities 띠리리 나와가지고 여기서 도시는 뭐 한 거야? 얘 들어갈 빈칸을 찾으면 되는데 여기에 밑에 막 구체적인 막 도시에 대한 얘기가 나올 거란 말이야. 그래서 한마디로 도시의 속성은 뭐다? 얘 들어갈 말을 우리가 찾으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어렵지 않아요. In the last few decades, 예를 들어 decade는 10년 단위로 decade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그럼 decade는 그러면 수십 년이에요. 그죠? 그래서 지난 수십 년 동안 many have worked to reduce pollution and create appealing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러분, 선생님이 옛날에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영어의 가장 큰 특징, 우리말과 다른 영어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영어는 반복을 싫어해. 영어는 반복을 싫어해가지고 우리말로는 괜찮아. 우리말로는 괜찮은데 영어를 반복을 싫어하다 보니까 대명사가 많이 발달되어 있고 그 다음에 생략을 많이 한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many만 나와 있잖아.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인 게 아니라 여기 앞에 나오는 cities인 거야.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 cities가 생략된 거야. 반복하기 싫은 거야. 앞에 이미 도시가 있잖아. 근데 그 도시들 중에 많은 것들은 작동되는데 뭐 하도록 작동했냐면 to reduce pollution. pollution은 오염이죠, 오염. 환경 오염을 줄이고 그 다음에 만들어내려고 매력적인 현대의 공간을 만들어내려고 노력을 해왔대. 뭐 하면서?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죠, 그쵸? 뭐뭐 함으로써 restricting, 즉 제한을 함으로써. 뭘 제한할 거냐면 polluting vehicles, 즉 오염을 유발하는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polluting이 지금 vehicle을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염을 유발하는 그런 장비, 운전 장비들을 제한하면서 그리고 얘는 뭘 이제 만들어내기 시작했냐면 increasing energy efficient buildings and planting trees 이렇게 돼 있는데 뭘 만들어내냐? 에너지 효율적인 그런 빌딩과 그리고 플랜트가 원래는 그 식물이란 뜻이잖아요. 그쵸? 식물이란 뜻인데 여기서는 나무를 심다라는 동사예요. 동사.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도시가 지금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해왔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알겠죠? 근데 그 다음에 또 갑자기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in 2020 another impetus for change came in 이렇게 나왔는데 다른 뭐가 있냐면 impetus는 몰라도 돼. 이건 진짜 몰라도 돼. 이 단어는 원동력이란 뜻이에요. 또 다른 원동력, 뭐 발전에 대한 원동력이 나왔는데 어떠한 in the form of는 어떠어떠한 형태로란 뜻이에요. 뭐한 형태로냐면 COVID 19, 즉 코로나19 때문에 그 도시에 새로운 바람이 불었다라는 얘기인 거죠. 근데 이 코로나 19 때문에 뭐가 19 때문에 뭐가 발생하기 시작했냐면 which is a retail center. 여기서 센터 지금 스펠링 조금 이상하죠. 그쵸? 원래 센터 너네가 아는 스펠링 이거지, 그치? 이거는 미국 스펠링이에요. 미국 영어 스펠링. 이거 그럼 선생님 이거 수능 특강에서 이거 오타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요거는 영국식. 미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에서는 요렇게 스펠링을 씁니다. 이거 알아두세요. 이런 것도 있어. 영국, 미국 영어 조금 막 다르기는 한데 뭐 또 어떤 것도 있냐면 뭐 센터도 이렇게 쓰는 것도 있고 또 미국 영어로는 trash잖아. 그 쓰레기가 trash죠. 근데 미국에서 미국 빼고 다른 전역 다른 뭐 영국이나 호주나 이런 데서는 rubbish예요, rubbish. 처음 들어봤죠? 그쵸?
네.
Trash가 더 익숙하죠. 선생님도 영국에 있을 때 그래서 많이 놀랬어요. 그래서 여기서 retail center라고 하면 소매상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걸 보여줬냐면 소매상들이 비었어. 소매상들이 막 비었다는 건 뭐야? 상점이 막 텅텅 비었다는 얘기지. 장사가 안 돼가지고. 그 다음에 또 비즈니스 사업체들은요, send 보냈어. 노동자들을 어디로? 집으로 보냈어. 그리고 some questions whether crowded cities were safe environment 이렇게 되는데 어떠한 문제들이 나오기 시작했냐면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예요, 여기서는. 뭐인지 아닌지. 그래서 막 이게 crowded라고 하면 붐비는 도시들이 과연 안전한 환경인지. 옛날에는 도시가 막 되게 안전한 환경이라고 느꼈잖아. 그치? 근데 코로나19 생각해봐. 우리 불과 몇 년 전이거든요. 근데 그 몇 년 전에 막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은 그때 막 거리두기 하고 붐비는 거 있으면 돼, 안 돼? 안 됐었지. 막 몇 명 이상 막 제한 걸고 막 그랬잖아. 그래서 도시가 그럼 과연 안전한 곳인가? 전염병 걸리기 개 쉬운데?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그러나 yet cities have responded to changing circumstances in the past 이렇게 되는데 그러나 도시들은 응답해 왔어. 뭐에 대한 응답을 해왔냐면 변화하는 상황 속에서 과거에 응답을 해왔다는 거야. 첫 번째 예시가 지금 뭐였냐면 우리 여기부터 표부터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까지 얘기가 도시의 사례가 나온 거야. 첫 번째 예시는 도시가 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한 일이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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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라는 얘기를 했던 거야. 그 얘기가 어디 나왔냐면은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로 나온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뭐 제안을 했고 뭐 지금 뭐 오염시키는 vehicle들을 아, 미안해 선생님. 지금 이거 vehicles 그거 줄이고, 그치? 그 다음에 뭐 만들었어? Energy efficient 빌딩을 막 만들어냈죠?
네.
그쵸? 그 다음에 또 뭐 했어? Planting trees. 이렇게 도시는 변화를 시켰다는 얘기야. 환경오염에 대한 이슈가 나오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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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그치? 그래서 COVID 19이 생겼어. COVID 19이 생겼을 때도 또 어떤 어떤 변화가 있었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쵸? 그래서 근데 그러나 막 이렇게 도시에 오염도 있고 COVID 19으로 막 변화도 있었지만 도시는 변화하는 환경에 응답해왔다. 그러니까 변화했단 얘기야. 환경이 변하면 도시도 변했다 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까지. 이해되나요?
네.
이해되나요? 그러면은 이제 또 다음 문장 보시면 Through the first kingdom of Mesopotamia 이렇게 되는데 야, 너네 세계사 배우냐?
네.
아, 진짜 메소포타미아가 그럼 첫 번째 왕국 맞냐? 인류 역사에?
4대 4대 문명.
문명 이름인데.
어?
문명 이름이에요.
문명?
네, 문명 이름이에요.
철규가 역사 덕후야? 역덕후야?
아니 아니요, 그 기관이라고 저기.
어. <laughs> 그래서 여튼 선생님 잘 몰라요. 어쨌든 메소포타미아의 첫 번째 왕국에서부터 그 다음에 세계적인 팽창 그리고 뭐 산업화 이런 것들은 뭐야? 그냥 인류 역사에서 있었던 일들을 얘기한 거지? 그치? 이런 것들을 거쳐서 they have evolved to remain at the heart of politics. 그래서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건 뭐냐면 cities인 거예요. 여기 도시들에 대한 얘기. 얘네들 뭐로 남아 있었냐면 정치와 경제와 문화의 중심으로 남아 있었대, 계속. 야, 인류 역사가 반복되지만 어쨌든 도시는 멸망하지 않고 계속 변화해왔던 얘기. 그래서 the history of the world is very much a history of great cities 이렇게 되는데 세계의 역사는 뭐와 가깝냐면 위대한 도시들의 역사와 같다. 많은 부분을 일맥상통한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and whatever future we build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어떤 미래를 만들던지 간에 the site of trade, creativity and transformation are likely to be at the heart of it 이렇게 되는데 자, 이러한 무역과 창의력과 그다음에 변혁의 그런 장소들, 이게 또 뭐야? 또 이거는 cities인 거지? 이 도시는 그래서 뭐가 될 거야? 중심이 될 거야, 그것에. 그치?
네.
그래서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history겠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이제 3학년쯤 됐으면은 선생님 계속 강조하잖니. 영어는 반복을 싫어하기 때문에 자꾸 다양한 표현으로 자신의 주장을 똑같은 문장으로 표현하지 않고 대명사도 쓰고 생략도 쓰고 다른 걸 paraphrasing 하면서 쓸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 맥락 속에서 얘가 가지고 있는 중심 단어가 어떻게 표현이 됐는지만 잘 찾아보면은 얘기는 결국에 한 문장으로 요약되게 되어 있어. 알겠죠? 그래서 메소포타미아 왕국 글로벌 팽창 뭐 산업혁명을 거치기는 했지만 걔네들이 다 뭐였어? heart 중심이었어. 알겠지? 그래서 도시는 또 항상 뭐가 될 거야? 역사 속에서도 그랬으니까 도시는 항상 뭐가 될 거야? heart가 될 거야. 중심지가 될 거야. 오케이? 그래서 도시는 뭐다에 들어갈 말은 도시는 항상 중심이 될 거다. 뭐 하면서? 변화를 거치면서. 변화가 있어도 얘는 결국에 변화를 하고 말 거야. 중심을 잡고 말 거야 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그 얘기가 나오는 게 1번부터 5번까지 답이 몇 번일까요?
2번이요.
2번이죠. 계속 그들 자신을 변화할 거야 라는 얘기인 거죠. 그쵸? 이게 핵심이었고 6번.